안녕, RedNoti예요. 오늘은 컴퓨터가 많죠? <laughs> 여기 빈 케이스 하나, 여기 컴퓨터 하나, 여기 하나 또 해가지고 세 대, 뭐 이렇게 껍데기 하나, 컴퓨터 두 대가 있는데, 저번에는 제가 아는 스트리머분인 빙봉님의 컴퓨터를 수리를 했었죠. 이번에는 제가 있는 크루에 있는 솔냥님이라는 분의 컴퓨터를 수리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컴퓨터를 이제 맡겨주시면서 고장났다라고 말씀하셨던 본체 하나를 이렇게 통크게 기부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수리를 한번 해볼 거고, 일단 메인은 여기 우리 솔냥님 본체를 한번 좀 고쳐볼까 해요. 사실 이거 본체 지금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뭔가 그렇죠. 이게 HP 완본체예요. 완본체인데 gaming PC라고 구매를 하셨대요. 그렇다면 뭐다? 용산에서 이제 요 HP 뭐 어디 사무용에 들어갔던 거를 중고로 다시 갖고 와서 이제 글카 달고 파워 다시 좀 바꿔 달고 뭐 이렇게 해서 SSD 달고 출고를 다시 한 제품 중에 하나인 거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메인보드가 구려요. 네, 엄청 구립니다. HP 메인보드인데, 네, 저는 HP의 완본체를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확장성도 별로고 선이 정말 이상한 데에 꽂혀 있고 막 이러기 때문에 저는 HP 완본체를 정말 정말 안 좋아하는데, 4세대 메인보드가 남아있는 게 없어요. 저희 집에. 고장난 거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이 아깝지만은 요 메인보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쓰기 싫은데 쿨러도 그렇고. 아무튼 GTX 1060에 i5 4570이었나 4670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같이 보내준 본체가 사양이 뭐냐에 따라서 제가 요걸로 바꿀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FX 시리즈라고 생각을 했는데 FX 시리즈는 아니었고 페넘이 달려 있더라고요. 뭐 AMD, 제가 AMD를 정말 좋아하기는 하지만 페넘이 달려있는 본체를 굳이 i5랑 교환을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들어서 굳이 여기 있는 페넘으로 바꾸진 않을 거고요. 요 i5, 뭐 메인보드는 정말 마음에 안 들지만 i5로 교체를 하고, 지금 살짝 고민이 되는 게 둘 다 파워는 그닥 그렇게 막 신뢰가 가는 파워는 아니에요. 요 친구는 파워스테이션, 국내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얘기를 들어는 보셨을 것 같은데 준뻥 파워입니다. 준뻥 파워. 막 그렇게 막 터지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좋은 파워는 아니에요. 하지만 80 플러스 인증을 그래도 받은 제품이긴 합니다. 선도 이제 블랙 케이블에 검정색으로 통일이 되어 있죠. 이제 여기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 요것도 저는 처음 들어봐요. 블랙 Q2.
몰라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600W예요. 근데 이것도 파워렉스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파워렉스 거 제품인가 봐요. 근데 파워렉스가 지금 없어졌나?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저는 좋아하지 않는 회사입니다. 아무튼 여기도 80 플러스 인증을 받았어요. 근데 얘는 600W란 말이죠. 요 아래에 있는 건 500W예요. 600W와 500W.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해요. 왜냐면 저는 와트수가 높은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선도 굉장히 거시기하거니와 이 회사 자체가 망해버렸기 때문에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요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요 친구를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같이 보내주신 제품 중에는 GTX 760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GTX 760이라고 무시할 수 없는 게 요거 보면 아시겠지만 전원부가 8 플러스 6이에요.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물론 전기를 많이 먹는다 해서 성능이 좋은 건 아니지만 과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전기를 먹는 제품들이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나름 뭐 쓸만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모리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메모리가 삼성 메모리 4기가짜리 2개랑 이건 저 처음 봐요. 어디 거야? K 메모리래요. 얘기는 들어봤는데 DDR3가 이제 삼성 램을 제외하고는 다른 외산 램을 보기가 정말 힘들어요. 특히나 국내에선 더더욱 힘든데 이 외산 메모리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저 에센코 그 SK 하이닉스 램도 우와 이런 게 있네 했었는데 와 2K 메모리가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왔으니까 오늘 날씨가 몇 도지? Hi 빅스비, 오늘 날씨.
먼저 잠금을 해제해주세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오늘 영하 7, 8? 아니 10도 넘어갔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좀 씻고 요 컴퓨터 좀 요거 다 들고 가면 엄청 무겁거든요. 이 케이스가 다 들고 가면 무거우니까 분해를 좀 해서 이제 요 깡통하고 저기 있는 솔량님의 부품 본체들 들고 가가지고 먼지 좀 털고요. 그리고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청소를 한번 하러 갈게요. 네, 청소를 하고 돌아왔어요. 아, 정말 추웠는데 파워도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했고요. 기부해주셨던 그래픽카드도 엄청 깔끔하게 청소를 완료했고요. 이렇게. 그리고 기존에 쓰시던 것도 깨끗하긴 했는데 추가적으로 조금 더 청소를 했어요. 그리고 팬 요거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3개 청소를 다 완벽하게 깔끔하게 청소했고요. 그리고 솔량님이 원래 쓰시던 본체 메인보드 요것도 막 더럽진 않았는데요. 세세하게 중간중간에 조금씩 껴있는 먼지들이 있어가지고 요것만 조금 청소를 해줬습니다. 청소는 다 했고 지금 너무 차가워요. 왜냐면 밖에도 춥고 에어건은 이제 쏘면 쏠수록 차갑게 나오기 때문에 엄청 차가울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조립하기에는 뭔가 무리가 있고요. 따뜻하게 녹였다가 덜 차가울 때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잘 가다가 또 문제가 생겼어요.
네, 원인을 알았어요. 뭐냐면 글카가 죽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1060 3기가 똑같은 모델인데 조타거 미니예요. 메인보드 쪽에 문제가 아니었고 그래픽카드 쪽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픽카드를 꽂아놓고 부팅을 했을 때 여기로 꽂으면 부팅이 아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안 됐다기보다는 화면이 아예 안 나왔고, 내장으로 하면 인식은 되는데 부팅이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았어요. 이유를 알고 보니 제 컴퓨터에 꽂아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부팅이 되긴 되는데요, 화면이 안 뜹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일단 메인보드 탓은 아니었다는 거 미안하다 HP야. 제 컴퓨터에다가 연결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모니터 화면은 이 친구에서 뜰 거예요. 만약에 정상 작동한다면. 자, 켜볼게요. 켜면 부팅은 잘 돼요. 그리고 키보드에 넘버 락도 잘 들어와요. 부팅 자체는 이제 시도를 잘 하는데 안 뜹니다. 제 컴퓨터에서도 안 떠요. 그래픽카드가 냉납이거나 아니면 이제 뭐 접촉 불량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있었을 거라고 해요. 왜냐면 제가 솔량님한테 연락을 했을 때 모니터 화면이 가끔 왔다 갔다 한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 그래픽카드 꽂으니까 드라이버가 없었나 봐요. 꽂으니까 부팅을 했을 때 화면이 비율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언제부턴지는 몰라도 그래픽카드가 어느 순간 마탱이가 가서 아예 작동을 안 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일단은 마탱이가 갔어요. 뭐 언젠가는 제가 요거를 살려볼 수는 있겠지만은, 자, 이렇게 솔량님 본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보던 본체랑은 많이 모습이 다르죠? 훨씬 보기가 좋아요. 일단은 제가 제일 신경 쓴 거는 쿨링이었어요. 기존 컴퓨터는 그냥 쿨링이 안 된다 보시면 게 나을 것 같아요. 뒤에 팬이 하나 있었는데 뭐 하나 있어봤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전면에 3개, 그리고 아래에 배기로 2개, 후면에 배기로 하나 해서 총 6개의 쿨러를 넣어드렸습니다. 뭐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파워나 아니면 하드디스크에도 이제 쿨링이 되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배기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위에가 막혀 있어서 위로 배기를 못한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뭐 나름 이렇게라도 팬을 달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선정리나 이런 거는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신경 써서 했고요. 불이 크게 이렇게 막 나오는 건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팬을 가지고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것보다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한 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래에는 색깔이 나오지 않는 팬들 2개, 그리고 나머지는 색깔이 나오긴 하지만 최대한 숨겨가지고 조립을 했습니다. 전면이 유리가 아니기도 하고 뭐 빛이 새 나올 구멍이 많이 없다 보니까 컴퓨터 내부만 은은하게 비춰주고 막 그렇게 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픽카드는 뭘로 바꿨느냐? 솔냥님이 이제 기부를 해주셨다는 GTX 760 있죠? 그거를 넣었어요. 뭐 어떡해요? 일단은 써야 되잖아요, 컴퓨터를. 내장 그래픽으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를 넣었고요. 그래픽카드가 살짝 휘어 있어서 살짝 걱정되긴 했는데 아래에 있는 사타선하고 딱 뭔가 아다리가 잘 맞아서 사타선으로 살짝 쿵 받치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그래도 그래픽카드가 정말 크기는 하네요. 뭔가 받치는 걸 넣기에도 아래 팬이 있어서 애매하기도 하고 살짝 그 점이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뭐 그래도 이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어떤 스트리머, 어떤 분의 컴퓨터를 조립하게 될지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 다른 컴퓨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RedNoti였습니다. 유바.